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어, 대한민국 대형 세단의 독보적인 존재죠. 제네시스 G 팔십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아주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어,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위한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져 있는 Active Safety Control이 지금 장착이 되어져 있어요. 이 Active Safety Control에는 어, 이 반자율 주행을 위한 smart cruise control 뿐만 아니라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어, 위험이 감지되면 핸들에서 진동이 오는 진동 steering wheel, auto high beam 보조, 어, 차량에 충격이 가해지면 벨트가 확 조여지는 pre active seat belt까지 아주 다양한, 어, 그런 옵션이 가득 차 있는 그런 옵션입니다. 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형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구만 구천오백 킬로미터, 연식 대비 가장 적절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고요. 어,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잘하고 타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넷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이 대형 세단과 가장 잘 어울리는 칼라죠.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광이 이 정도입니다. 거울입니다. 반짝반짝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헤드램프도 보시면, 어, 야간에 아주 밝은 빛을 내주는 벌브형 에이치아이디 램프로 아주 예쁘게 장착이 잘 되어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실 스크래치나, 어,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daylight와 이 안개등 부분도 전부 다 엘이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야간에 굉장히 하얀 빛과 함께, 어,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아주 좋은 램프로 가득 차 있어요. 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이렇게 Active Safety Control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되어져 있고, 어, 이 차량 프리미엄 럭셔리부터는 이 around view가 기본이에요. 어, 전방 카메라 내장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좋죠. 아주 옵션이 가득 차 있습니다. 어, 이 밑에 은색 몰딩 부분이 이 검은색 바디하고 콤비 조화를 이루면서 굉장히 세련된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고요. 어, 우측 라이트도 역시 아주 사용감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검은색 차량이라 이거 뭐 작은 흠집도 다 보일 거예요, 고객님들. 제가 일일이 다 공지해 드릴게요. 자, 앞 타이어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어, 휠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어, 휠 아주 작은 사용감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모습이에요. 자, 쭉 볼게요. 앞에 휀다 쪽에, 어, 완전 A급이고요. 앞 도어 쪽도, 어, 작은 문콕 자국이나 돌진 자국도 하나도 없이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차량 또 차선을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을 할 수 있도록 후측방 감지 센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surround view를 위한 후측방 카메라 잘 내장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썬팅 상태 우리 고객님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상태, 어, 유지하고 있고요. 도어 안쪽도 좀 볼게요. 어, 연식 대비 완전 A급입니다. 어, 사용감이 일도 없어요, 고객님들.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어, 요 차량, 어, 고급 상향답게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어, 운전하시면서 아주 고품격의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로 아주 잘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안쪽에도 보시면 옵션이 꽉 차 있죠. 이쪽에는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후측방 감지 센서, 이거 후석 커튼은 이쪽에서 조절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전동 트렁크고요. 요거 전자 파킹 시스템 꽉 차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안쪽에도 보시면 메모리 시스템과 연동이 되어 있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 어, 내장이 잘 되어져 있고, 시트 상태도 보시면 연식에 걸맞지 않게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작은 해짐이나 주름이나 뭐 이런 것들도 거의 없이, 어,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어, 전동 시트는 물론이고 요추 받침 기능까지, 어, 마감재가 되게 예뻐요. 그죠? 어, 잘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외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어, 뒷문에도, 어, 작은 거 하나 공지할 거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뒷타이어, 어, 마찬가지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어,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어, 휠 관리는 굉장히 잘, 잘하셨네요. 이 부분에 억지로 찾아보자면, 어, 이 부분에 아주 살짝, 어, 사용감 보여지고요. 당연히 전체적으로 보면 완전 A급 상태는 맞아요. 자, 쭉 볼게요. 자, 뒤쪽에, 어, 썬팅 상태도 뭐 공지해드릴 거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돼 있고요. 트렁크 윗부분도, 어, 차 좋습니다.
자, 제네시스 G 팔십 리어 램프 모습이고요. 어, 면발광이 굉장히 화려하죠. 어, 야간에 지금은 뭐 익숙해지셨겠지만 야간에 굉장히 좀 세련되고 아주 멋있는 그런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는 리어 램프 모습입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도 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어요, 고객님들. 자, 듀얼 머플러로 스포티함을 좀 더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또 전동 트렁크 잘 되는지, 또 트렁크 내부는 얼마나 깨끗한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 부드럽습니다. 전동 트렁크 사용 잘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어, 대형 세단답게 정말 크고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어, 보시다시피 사용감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 전 차주님이 차를 굉장히 아껴서, 아껴서 타시려고 했던 게 표가 나는 게, 아직도 이게 이천십칠 년식인데 아직도 비닐이 남아있어요. 너무 좋죠. 어, 중고차는 고객님들 이런 거 사셔야 돼요. 어, 모터 소리도 전혀 안 나고 너무 부드럽게 사용 잘 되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크랙이나 이런 거 하나도 없고요. 자, 뒷타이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 완전 A급. 아우, 좋습니다. 자, 썬팅 부분, 앞유리, 뒷유리, 어, 칼라도 약간 네이비빛 나는 게 되게 예쁩니다. 좀 비싼 것 같아요. 어, 아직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문짝도 어, 지금 저하고 고객님하고 우리 카메라 감독님하고 셋, 셋이 지금 같이 점검하고 있는 거거든요. 사용감 없이 너무 깨끗합니다. 이게 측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문콕 자국이나 돌진 자국이 잘 보이거든요. 하나도 없어요. 아, 이제 하나 찾았습니다. 마지막에. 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옆에서 고속주행할 때 돌이 좀 튄 것 같아요. 이게 붓터치가 세 개. 어, 이 차량 전체적으로 봐가지고 요게 답니다. 자, 앞 타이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은 완전 A급. 어, 영상으로 참고해 주시고요. 어, 우리 고객님들 그, 저 외관을 좀 저하고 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저희 왓차가 지금 제네시스 이 G 팔십 모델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 그 중에서도 상태를까지 제일 좋은 것부터 리뷰를 하는데, 어, 이 차량은 지금 여기 돌 튄 거 세 개 말고는 돌 튄 거 요만한 거 하나 없이 너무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어, 이 정도 컨디션이라고 하면 저는 그게 선호를 하는 편은 아니지만 정말 멀리 계시는 고객님들은 어, 이거는 안전하게 집에서 편안하게 탁송으로 받으셔도 백 퍼센트 만족하실 거라는 걸 제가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차 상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또 어떤지 저하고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프리미엄 럭셔리, 저는 지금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어, 혹시 대형 세단답게 정말 부드럽고 조용하게 힘있게 잘 걸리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이렇게 좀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비싼 옵션이죠. 어, 이렇게 에이치유디가 기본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속도계뿐만 아니라 차선까지 되어 있죠. 어, 요 기능들이 굉장히 우리 고객님들 다 아시겠지만, 어, 고속도로 올라가시면 이렇게 표지판이라던가 아니면 뭐 감시 카메라라던가, 어, 뭐 이렇게 미디어의 메뉴들, 뭐 이렇게 내비게이션의 방향 등, 어, 전부 다 이 에이치유디로 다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시선을 이렇게 전방만 보면서도, 어, 웬만한 모든 기능들을 다 볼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옵션이에요. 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센터에는 칼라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를 포함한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굉장히 직관성이 좋습니다. 예쁘게 세팅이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핸들 상태도 보시면 연식에 걸맞지 않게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어요. 어, 전 차주님이 굉장히 좀 깨끗하고 깔끔하게 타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셨던 게 곳곳에서 표가 많이 납니다. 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왼쪽에는 오디오와 어, 블루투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어, 반자율주행이죠. smart cruise control과 트립 컴퓨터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어, 여기 클러스터 한번 보여주세요. 이 트립 컴퓨터 메뉴에도 보시면 메뉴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어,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치유디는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운전자 보조로 가시면 이 안전장치에 대한 모든 기능들이 이쪽에 다 있어요. smart cruise control 응답선부터 어, 주행 보조 시스템, 안전구간 자동 감속, 어, 굉장히 많은, 어, 이렇게 옵션들이 다양하게 있으니까, 어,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되겠고요. 어, 이 정도로 차량을 운행하시면서 안전에 많이 보호받을 수 있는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가득 차 있어요. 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다시 여기 핸들 리모컨 가보시면, 어, 요거는 요게 차간거리죠. 어, 우리 고객님들 그 고속도로 올라가셔서 smart cruise control을 실행을 시키시고 차간거리로 설정을 해 놓으시면, 어, 앞에 있는 차를 스스로 인지를 해서 앞에 있는 차가 뭐 빨리 가면 내가 악셀을 밟지 않아도 따라가주고, 앞차가 천천히 가면 내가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천천히 가주는 아주 고급 기술이 들어가 있는 그런 버튼이에요. 이런 반자율 주행이 되는 이런 차들은, 어, 보험을 들 때 보험 할인도 될 수 있다는 점, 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죠. 어, 우측 넘어가 보시면 이렇게 구 점 이 인치, 어, 대형 모니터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굉장히 큽니다. 어, 기능들도 굉장히 많죠. 여기 보시면, 어, 폰 프로젝션, 어, 차량의 내비게이션 기능이 많이 발전이 됐다고 하더라도 이 휴대폰에 있는 티맵이나 카카오내비가 굉장히 사용하기 편리하잖아요. 어, 이렇게 휴대폰과 케이블로 연결을 해서 카카오내비나 티맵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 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많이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숙지를 하고선 주행을 하시면, 어, 굉장히 좀 즐거운 드라이빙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차는 또 surround view가 돼 있잖아요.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 요렇게 이분할로, 어, 아주 에이치디급으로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top view에서도 전체적으로 볼 수 있지만 이렇게, 어, 단계별로 측면, 후측면, 후면, 전면, 어, 따로따로 다 이렇게 좀 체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주차하실 때 굉장히 좀 안전에 보호되는, 어, 그런 기능들이에요. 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어, 요 지금 후방 카메라와 연동이 돼서 사이드 미러도 이 운전하시다 보면은 저 뒷문 쪽에 밑에 있는 것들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사각지대잖아요. 어, 그쪽에서 보호받을 수 있게끔 이렇게 같이 움직여줘요. 후진 넣으면 내려가지고 다시 풀으면 올라가지고, 어, 여러모로 이렇게 위험 요소에 보호받을 수 있는 모든 조건들이 다 되어져 있습니다. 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요 밑에 센터 fascia도 보시면 제네시스답게 정리정돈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죠. 어, 버튼들도 굉장히 크고요. 어, 기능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온도 조절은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로 잘 되어져 있고요. 이쪽에 요즘처럼 이렇게 대기오염이 안 좋고 공기가 좀 안 좋을 때는 실내에서 좀 쾌적하게 지낼 수 있도록, 어, 이렇게 공기청정 기능까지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요 밑에는 뭐 내비게이션하고 이렇게 미디어 버튼은 다 핸들 리모컨으로 조작할 수 있는 부분이라 이 부분은 많이 안 만지실 거예요. 어, 있다는 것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요 밑에도 보시면 대형 세단답게, 어, 수납 공간이 잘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당연히 좀 높은 등급답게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이 유에스비 단자, 억스 단자, 어, 깔끔하게 잘 사용이 돼 있죠. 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 쓰실 때는 깔끔하게 커버를 닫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게 이 현대 제네시스 디에이치하고 이제 가장 이제 다른 부분이죠. 어, 전자식 기어봉이 이렇게 미래형 자동차답게 아주 예쁘고 세련되게 잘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어, 사용감 없이 너무 깨끗하죠. 어, 이 검정색과 이 은색 몰딩의 이 마감 이제가 어, 콤비 조화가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어, 드라이브 모드는 이쪽에서 설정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오토 홀드. 어, 이 차는 당연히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핸들 열선, 요거는 전방 감지 센서 다 잘 되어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좀 하위 트림하고 이 상위 트림하고 또 가장 큰 차이점이 요 디아이에스예요. 어, 지금 이 일반 럭셔리 같은 경우는 여기가 좀 민자로 버튼 몇 개만 돼 있는 게 이게 단데, 어, 요거는 모니터를 이렇게 좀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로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잘 되어져 있고요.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세련돼 보이죠. 어, 너무 좋습니다. 아, 이 차량 이렇게 중고차에서는 흔하지 않게, 어, 스마트 키가 두 개가 다 보존 중이니까 고객님 다 가져가시면 돼요. 어, 부족한 거 없이 너무 잘 돼 있죠. 어, 사용감이 없이 너무 깨끗합니다. 그리고 대형차답게, 어, 양문형 콘솔 박스로 잘 되어져 있고요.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 잘 하셨어요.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어, 우측에 이 조수석 시트도, 어, 운전석 시트가 이 정도로 깨끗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수석은 사용을 더 많이 안 했잖아요. 너무 깨끗합니다. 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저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위까지, 어, 점검해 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대시보드 위에도 이렇게 뭐 방향제나 이런 거 올려놓으면 자국 같은 건 남는데, 어, 전혀 없습니다. 전 차주님 성격 나오시죠? 어, 이 차량 그 전면 썬팅, 이렇게 뭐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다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은 구입하시고 나서 뭐 돈 들어갈 게 하나도 없습니다. 다 이용하시면 돼요. 전 차주님이 해놓으신 거니까. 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프리미엄 럭셔리 저는 지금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어, 도어 트림부터 컨디션 체크 좀 해주세요. 뭐 고객님들 예상은 했겠지만, 어, 이 열은 사람이 한 번도 안 썼던 것 같아요. 완전 새 상품 그대로 컨디션입니다. 뭐 주름도 하나 없이, 어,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정말.
뭐 하나 따로 뭐 억지로라도 찾아가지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말씀드릴 게 하나도 없네요. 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뭐 대형 세단이잖아요. 어, 헤드룸하고 뭐 legroom하고 그 공간은 이 지금 B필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앞좌석을 뒤로 되게 많이 당겨 놓은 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넓고요. 어, 당연히 등받이 각도도 그렇고 어, 너무 편안합니다. 그리고 쿠션도 이게 지금 뭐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이지만 거의 새 거잖아요. 새 소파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이 딱 나요. 어, 쿠션감도 되게 좋고요. 어, 굉장히 좋습니다, 느낌이. 그리고 굉장히 이게 쾌적해요. 이 지금 이 이 열에 앉아가지고 딱 그 제 느낌이 굉장히 쾌적하고 되게 좋습니다. 어, 이거 뭐 여기 armrest도 보시면 높은 상향답게 이렇게 다기능 armrest로 아주 잘 돼 있죠. 저는 G 팔십 이 부분이 가장 좋거든요. 어, 너무 예쁘고 깔끔하게 사용 잘한 모습도 함께 봐주시고요. 이 walk-in device가 이렇게 옆에서도 어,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지만 이 뒤에서도 여기는 거의 엄마 자리고 여기는 거의 자녀들 자리인데 엄마 자 이렇게 딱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게끔 당연히 뭐 앞뒤도 되겠죠. 이렇게 앞으로 뒤로도. 어, 이게 어느 정도 뒤로 많이 빼놓은 거냐면 한참 가죠. 어, 아까 굉장히 많이 빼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유 공간이 어느 정도인지 감 잡히시죠? 너무 좋습니다. 어, 당연히 뭐 겨울철에 따뜻하게 온 가족들 지낼 수 있게끔 어, 이 열도 열선 시트가 삼 단계로 나눠져 있고요. 어, 뒤쪽에 후석 커튼이죠. 어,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햇빛이 너무 뜨겁게 내리쬐고 그럴 때는 커튼 닫아서 어, 쓸 수 있도록 이런 것까지 되어져 있고, 당연히 문에도 어, 수동이지만 선 커튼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아주 넉넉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당연히 이쪽에도 수납 공간 이렇게 잘 되어져 있고, 이 안쪽에 어, 이렇게 유에스비 단자 되어져 있으니까 이 열에서도 어, 휴대폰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다 되어져 있고요. 어, 그리고 이 차량 지금 내내 리뷰하는 내내 지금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거든요. 어, 시동이 아예 하나도 안 걸려있는 듯한 어, 그런 느낌이 딱 납니다. 뭐 떨림이나 뭐 소리나 하나도 없어요. 너무 좋습니다, 진짜. 어, 그냥 밖에 나가서 이 차량 우리 고객님들 구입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프리미엄 럭셔리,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상태 너무 좋죠. 아, 옵션도 되게 풍부하고, 어, 제가 만약에 제네시스 G 팔십을 산다고 하면 저는 이 차 고민 안 할 것 같습니다.
차량 상태 너무 좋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포함해서 오천칠백오십만 원의 고가죠. 어, 그렇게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되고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이렇게 깨끗한 이 차량을 왓차 고객님께 이천사백칠십만 원, 이천사백칠십만 원에 이 관리가 잘 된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이천만 원 중반 정도 돼서 이런 대형 세단, 뭐 제네시스 G 팔십이 있을 거고 기아에서 케이 나인 같은 게 있을 텐데, 어, 그런 종류의 차들 구입하려고 생각 중이신 분 계시면, 어, 이 차량은 지금 제가 뭐 직접 아주 자세하게 꼼꼼하게 지금 훑어봤잖아요. 어, 이 차량은 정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차량 상태 완전 특 A급이라는 거 제 얼굴과 제 이름을 걸고 아주 자신있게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어, 자, 앞으로도 저희 왓차 이렇게 좋은 차들 많이 가지고 와서 우리 고객님들 다른 데 가셔가지고 허위 매물에 피해보는 일 없도록 계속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어, 저희가 꼭 리뷰할 차량이 아니더라도, 어, 중고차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기 전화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아주 친절하게 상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